안녕하십니까, 도달입니다. 오늘은 습기 먹은 석고보드를 걷어내고 다시 벽지를 올려서 시공하는 방법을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곰팡이가 펴져 있는 벽지를 걷어내 보면 그림과 같이, 이 사진과 같이 석고보드가 안쪽에 습기를 먹어서 시커멓게 얼룩이져 있습니다. 이걸 걷어낼 때는 먼저 아래쪽에 보면 걸레바지가 되어 있죠. 걸레바지 그쪽을 걷어내야 됩니다. 빠루나 아니면 벽지를 걷어낼 수 있는 기타 도구를 이용해서 석고보드를 걷어낼 수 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먼저 제껴줘야 됩니다. 벽지를 걷어내 보면 위와 같이 이음매 자리에도 벽지나 틈마기가 붙어져 있던 자리가 지저분하게 떨어지죠. 우측 사진 위에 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자세히 옆선에 보면 레이저로 쏴 놓은 자리가 있을 겁니다. 그쪽까지 부분 교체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레이저로 쏴서 수직과 수평을 최대한 맞춰서 반듯하게 석고보드를 제거를 해주면 재시공하기에도 편합니다. 한번 어떻게 시공되는지 다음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기 옆모습 옆에서 한 대 쥐어 박히고 뾰루퉁한 모습으로 일하는 모습, 저거 누구한테 맞아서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얼굴이 저렇게 생겼습니다. 썩내는 거 아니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그냥 내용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저 얼굴은 그냥 대충 보세요. 왼쪽 좌우로 해가지고 지금 레이저 쏘는 거, 수평계 쏘는 거 보이죠? 도배사들한테 레이저가 필요 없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 하는 분들, 초고수들은 필요가 없지만 저 같은 초보들은 이런 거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싼 거 아니더라도 수직 수평을 반듯하게 잡을 수 있는 연장이 있으시다면 그런 걸 쓰시고, 없으시다면 저처럼 이렇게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작업을 용이하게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석고보드를 다시 깨끗하게 다 걷어냈습니다. 지금 보시면 석고보드가 그냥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거 말고도 벽 바닥 아래쪽으로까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쪽을 긁어낼 수 있는 연장으로 좀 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싸그리 썩어 있죠. 저기 습기 잔뜩 먹어서 지금 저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싹 걷어냈고요. 걷어낸 상태에 지금 석고보드 조각들이 보입니다. 싹 걷어내고, 그리고 그 마루죠. 마루가 시공되어 있던 자리도 들어가지고 습기를 일단 좀 더 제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약 일주일간 놔두고 방치해 놓은 상태예요. 선풍기와 그리고 기타 건조할 수 있는 습기 먹는 하마, 그런 관련한 것들로 해가지고 싹 습기를 최대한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방수보드를 시공을 했습니다. 방수보드 시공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먼지가 많고 이거 제가 계속 작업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어 가지고 일단 그냥 방수 시공이 됐구나 라는 것까지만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선풍기 틀어 가지고요. 틈막이 치고 심지 올린 다음에 건조 충분히 시켜주고요. 종이 심지가 마른 다음에 하얀색 벽지, 회색 벽지로 시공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작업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작업량으로서 그냥 할 때는 쉽게 보여도 이게 종이 도배 영역과 또 이제 실내 뭐랍니까 내장의 영역을 아슬아슬하게 아울러야 되는 이런 약간 특이한 특이점이 있는 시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공이 어떤 사람에게는 뭐 몇 년에 한 번 만날 시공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늘 있을 수 있는 작업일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고려해 가지고 내용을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바빴고요. 지금 향후에도 조금 더 바빠질 예정이라서 영상을 자주 남기지 못하는 걸 충분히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